시편 성경 강해 백사십오 편입니다. 기사 묵상. 첫째 대지 왕이신 하나님을 찬송함 일 절에서 사 절. 둘째, 주의 기사를 묵상함 오 절에서 칠 절. 셋째, 은혜와 긍휼을 베푸신 하나님 팔 절에서 구 절. 넷째, 만물과 성도가 하나님을 증거함 십 절에서 십이 절. 다섯째, 주의 통치와 구원 역사 십삼 절에서 십구 절. 여섯째, 하나님의 보호와 심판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일 절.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내가 날마다 주를 송축하며 영영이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하나님은 우주의 왕이시며 우리의 영적 왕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통치하시고 인도하시는 동시에 우주 만물을 통치하시고 심판하십니다. 우주 만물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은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고 우리를 위해 유익하도록 역사하시고 섭리하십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늘 찬송하게 됩니다. 삼 절. 여호와는 광대하시니 크게 찬양할 것이라. 그의 광대하심을 측량치 못하리로다. 하나님은 우주와 영계를 광대하게 창조하셨고 그것을 위대한 섭리로 통치해 나가십니다. 그러므로 사람은 그것을 다 측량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구원 계획도 광대하여 사람이 가히 측량할 수 없습니다. 로마서 십일 장 삼십삼 절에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에 부요하며 그의 판단은 측량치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았느뇨? 누가 그의 모사가 되었느뇨? 누가 주께 먼저 드려서 갚으심을 받겠느뇨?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영광이 그에게 세세에 있으리로다. 아멘이라고 했습니다. 사 절. 대대로 주의 행사를 크게 칭송하며 주의 능한 일을 선포하리로다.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칭송하며 대대로 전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구원하여 내신 일, 홍해를 갈라서 건너게 하신 일, 크고 두려운 광야를 하나님의 능력으로 통과하게 한 일, 여리고성이 무너진, 무너지게 한 일, 가나안 땅을 주신 일 등은 다 하나님의 크신 행사입니다. 오늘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구원의 역사가 너무 큽니다. 이 존귀하고 영광스러운 주의 기사를 묵상하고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찬송하며 전파하는 생활을 해야 합니다. 오 절. 주의 존귀하고 영광스러운 위엄과 주의 기사를 나는 묵상하리이다. 사람들은 주의 두려운 일의 세력을 말할 것이요 나도 주의 광대하심을 선포하리이다. 존귀하고 영광스러운 위엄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악한 자를 심판하는 것을 가리키고 주의 기사는 성도를 구원하는 역사를 가리킵니다. 이것을 늘 묵상하는 자는 날마다 새로운 용기를 얻습니다.
주의 두려운 일의 세력, 하나님께서 이방을 심판하고 성도를 구원하는 일들을 가리킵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크신 구원 역사를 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선포는 전도를 가리킵니다. 칠 절 저희가 주의 크신 은혜를 기념하여 말하며 주의 의를 노래하리이다. 하나님의 크신 구원의 소식을 듣고 믿는 자는 여호와의 은혜를 찬송하며 하나님의 의를 찬송하게 될 것입니다. 주의 의는 하나님의 통치를 가리키며 궁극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질 하나님의 의를 가리킵니다. 믿음으로 이 하나님의 의를 받는 자는 항상 감사하며 찬송하는 생활을 하게 됩니다. 팔 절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며 자비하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하심이 크시도다. 여호와께서는 만유를 선대하시며 그 지으신 모든 것에 긍휼을 베푸시는도다. 하나님은 은혜로우시고 성도에게 그 풍성한 은혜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자비로우십니다. 그 사랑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노하기를 더디하십니다. 죄인들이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기다리시되 하루를 천년같이 애타게 기다리시고 죄인들을 심판하는 것도 천년을 하루같이 참아주십니다. 하나님은 인자하심이 큽니다. 인자는 사랑이며 하나님의 사랑은 무한합니다. 하나님은 만유를 선대하십니다. 만유는 만물을 가리킵니다. 하나님께서 만물을 선대하셔서 보존하십니다. 하나님은 긍휼을 베푸십니다. 하나님은 긍휼을 베풀어 죄인을 구원하여 하나님의 아들로 삼아주셨습니다. 십 절 여호와여 주의 지으신 모든 것이 주께 감사하며 주의 성도가 주를 송축하리이다. 하나님이 지으신 만물이 하나님께 감사하게 됩니다. 이것은 천년왕국 시에 완성될 것입니다. 특히 성도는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으로 구원을 받았으므로 마땅히 하나님을 송축하는 생활을 해야 합니다. 십일 절 저희가 주의 나라의 영광을 말하며 주의 능을 일러서 주의 능하신 일과 주의 나라의 위엄의 영광을 인생에게 알게 하리이다. 저희는 성도를 가리킵니다. 구원받은 성도는 하늘나라의 영광을 말하고 주의 능하신 구원 사역을 모든 사람에게 전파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기가 보고 듣고 받은 것을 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십삼 절 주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이니 주의 통치는 대대에 이르리이다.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하고 하나님의 공의로운 통치가 영원히 계속됩니다. 오늘날 교회가 하나님의 나라요, 예수님이 재림하여 이 땅 위에 이루실 천년왕국이 하나님의 나라요, 또 하늘나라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이 나라는 영원토록 계속됩니다. 주의 통치는 대대에 이르리이다. 하나님의 통치는 대대로 끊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왕을 세우기도 하시고 폐하기도 하시며 모든 나라의 흥망성쇠를 주장하십니다. 하나님은 또 신령한 하나님의 나라를 영원히 통치하십니다.
십사 절 여호와께서는 모든 넘어지는 자를 붙드시며 비굴한 자를 일으키시는도다. 하나님은 넘어지는 사람과 비굴한 사람을 붙들어 주시고 일으켜 세워주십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넘어질 때에도 하나님을 붙들고 넘어지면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십니다. 비굴한 자는 낮고 비천한 자를 가리킵니다. 이런 사람도 하나님을 믿고 의뢰하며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일으켜 세워주십니다. 진토와 구렁텅이에 빠진 사람들도 하나님을 앙망하고 부르짖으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건져주십니다. 십오 절 중생의 눈이 주를 앙망하오니 주는 때를 따라 저에게 식물을 주시며 손을 펴사 모든 생물의 소원을 만족케 하시나이다. 중생은 모든 사람을 가리킵니다. 모든 사람이 주를 앙망하고 살기 때문에 그들에게 주님께서 때를 따라 식물을 주십니다. 농사하는 사람은 하늘을 쳐다보며 비 오기를 기다립니다. 하나님이 우순 풍조 되게 하셔야 사람이 먹을 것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비를 안 내려주시면 흉년이 들어 사람이 먹을 것이 없게 됩니다. 또 하나님은 성도에게 때를 따라 영적 양식을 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먹어야 그 힘으로 이 세상을 이기고 믿음으로 걸어나갈 수 있습니다. 때를 따라 주시는 식물은 그때에 맞는 양식을 가리킵니다. 시험이 들어올 때 그 시험을 이길 수 있는 말씀을 주시고 또 그 시대에 맞는 하나님의 말씀을 주신다는 뜻입니다. 십칠 절 여호와께서는 그 모든 행위에 의로우시며 그 모든 행사에 은혜로우시도다. 하나님의 행사는 다 의로우시고 은혜로우십니다. 우리에게 은혜가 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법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은혜가 안 될 것과 복이 안 될 것은 성도에게 주시지 않습니다. 시험과 고난도 우리를 정금과 같이 만들기 위해 주십니다. 또한 모든 일을 의롭게 행하십니다. 십팔 절 여호와께서는 자기에게 간구하는 모든 자, 곧 진실하게 간구하는 모든 자에게 가까이 하시는도다. 하나님은 진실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사람을 찾으시고 그 사람에게 가까이 하여 주십니다. 진실한 나다나엘이 무화과 나무 아래서 기도하는 것을 예수님이 보고 계셨습니다. 십구 절 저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의 소원을 이루시며 또 저희 부르짖음을 들으사 구원하시리로다. 여호와는 자신을 경외하는 자의 소원을 이루어 주십니다. 경외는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 앞에서 사는 것을 가리킵니다. 이런 자는 하나님 앞에서 바로 하고자 하는 소원을 갖기 때문에 하나님이 만능으로 그것을 성취시켜 주시고 구원하여 주십니다. 이십 절 여호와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는 다 보호하시고 악인은 다 멸하시리로다. 여호와께서는 자기를 사랑하는 자를 보호해 주시고 같이 해주시고 구원해 주십니다. 그러나 악인은 심판하여 멸망시키십니다.
이십일 절 내 입이 여호와의 영예를 말하며 모든 육체가 그의 성호를 영영이 송축할지로다. 성도의 입은 언제나 여호와의 영예를 드러내고 성도의 생활은 항상 여호와의 영광을 드러내는 생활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가리워지는 일은 어떤 이익이 있어도 하지 말아야 합니다. 모든 육체는 모든 사람을 가리킵니다. 모든 사람은 여호와의 성호를 영영이 찬송해야 합니다. 지금은 하나님을 찬송하지 않는 사람이 많으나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으로 악한 자가 심판을 받아 멸망하고 천년 왕국이 이루어질 때에는 전 세계 만민이 여호와의 성호를 찬송하게 됩니다. 아멘.